안녕하세요. 오늘도 살 빼느라 고민이 많으신 분들 청담맥 이원장입니다. 식욕억제제 얘기를 하는데 이건 약 먹으라고 추천하는 영상은 아닙니다. 그래도 이왕 먹었으면 잘 먹어야 되는데 오히려 안 먹으니만 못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약을 먹는 건 살을 빼기 위해서입니다. 그렇다고 평생 약 먹고 살 수는 없겠죠. 몸무게를 줄이고 약을 끊고 난 이후의 상황도 생각을 해둬야 되는 거죠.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겁니다. 그러니 이 점을 명심하고 약을 먹어야 합니다. 식욕억제제는 마음대로 막 먹어도 되는 그런 약이 아닙니다. 내가 먹고 싶을 때 먹고 먹기 싫을 때 안 먹는 약도 아니고 폭식한 다음 날에 마음의 위안을 주기 위해서 먹는 약도 아닙니다. 불규칙적으로 먹을 바엔 차라리 안 먹는 게 낫습니다. 잠시 동안은 효과를 볼지 몰라도 약효가 떨어진 후엔 체중이 더 많이 불어날 수도 있습니다. 우리의 뇌는 기본적으로 먹고 쉬는 걸 좋아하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. 본능적으로 그렇습니다. 음식을 먹고자 하는 뇌는 일상적인 생활하는 뇌와는 전혀 다른 법입니다. 이 본능적인 뇌가 폭주해서 그런 겁니다. 이걸 잘 다스려야 살을 뺄 수가 있는 거죠. 이제 식욕억제제를 먹어도 살이 안 빠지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피해 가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첫 번째로는 밥 먹는 시간을 잘 지키자. 약 먹고 배 안 고프다고 밥을 안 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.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게 되면 뇌가 이 시간이면 꼭 밥을 먹는구나, 그렇게 인지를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배가 많이 고프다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. 이때를 잘 조준해서 약 먹는 시간을 정하는 겁니다. 폭식의 순간에 그런 신호를 줄여주는 게 약의 역할인 거죠. 먹는 게 들쑥 날쑥 하다 보면 우리의 뇌는 시도 때도 없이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하니까요. 이러면 약을 끊었을 때 아무 때나 먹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게끔 돼 있습니다. 우리의 뇌를 길들여야 합니다. 그러면 식욕이 넘치는 순간에 약효를 발휘하게 되는 거죠. 그래야 약을 끊은 후에도 체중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약을 띄엄띄엄 먹지 말자. 식욕억제제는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 외에도 한 가지 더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. 이 약이 교감신경을 항진시킨다는 역할을 한다고 했었죠? 교감신경이 있고 부교감신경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부교감신경의 역할은 소화를 잘 되게 촉진시켜주는 겁니다. 입맛이 없다고 약을 먹다 안 먹다, 교감신경이 올라갔다 내려갔다, 부교감신경도 올라갔다 내려갔다. 그러면 소화가 더 잘 되고 식욕이 증진되는 겁니다. 식욕을 억제시켜주면서 부교감신경을 줄여주는 게 약의 역할인 거죠. 이 말은 점차적으로 위의 움직임을 줄여서 크기를 줄어들게 해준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약을 먹는 동안엔 띄엄띄엄 먹어서는 안 되는 거죠. 식욕억제제는 우리의 몸을 길들이는 도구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. 잘 써야지 효과가 좋습니다. 세 번째, 단 거. D-A-N-G-E-R. 단 거는 위험해. 약 먹는 동안에 달달한 탄수화물을 줄여야 합니다. 입맛이 없다고 아무거나 먹어서는 안 되죠. 특히 탄수화물, 약 복용기간 동안 탄수화물 위주로 식사를 하면 약 끊고 요요가 많이 오게 돼 있습니다. 탄수화물은 인슐린 수치를 높이고 이 수치가 높아지면 혈당이 내려가고 혈당이 내려가면 또 배고파지고 이게 반복되는 거죠. 약 먹으면서 식단의 종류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겁니다. 다이어트식이라고 닭가슴살만 먹고 살 수는 없지만 최소한 탄수화물은 줄여야 되는 거죠. 음료수나 과일 주스의 섭취 또한 줄여야 합니다. 그래야 약을 안 먹어도 체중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식욕억제제를 비롯한 다이어트 약들은 우리의 몸을 살이 빠지는 방향으로 잘 이끌기 위해서 먹는 약들입니다. 일종의 도구죠. 이걸 잘 써서 살도 빼고 건강하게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. 지난 영상들이 말투가 너무 단조롭다고 주변에서 말들을 많이 하더군요. 그래서 오늘은 말하면서 힘을 좀 더 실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청담맥 이원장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청담맥 이원장이었습니다.